안녕하세요. 오늘 매물은 횡성읍 정암리에 있는 목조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용하고 공기가 맑은 마을에 위치한 전원주택으로 작은 미니 텃밭과 마당이 있는 주택입니다. 텃밭에는 겨울을 위한 배추와 무 그리고 갓이 심어져 있습니다. 2019년 5월 준공된 비교적 신축주택으로 대지 371제곱미터 약 112평이며 주택 49.84제곱미터 약 15평 규모의 단정한 목조주택입니다. 주택의 옆으로는 쉴 수 있는 야외 식탁이 있으며 수돗가도 있습니다. 넓은 데크도 관리가 제법 잘 되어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데크와 썬룸이에요. 따뜻한 햇살이 스며드는 썬룸은 사계절 내내 여유로운 차 한 잔의 공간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정암리는 횡성읍 중심지와 차량으로 약 15분 내외 거리이며 생활 편의시설 마트, 병원, 학교 등 이용이 어렵지 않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찐방 겸 난로방이에요. 전기온수 보일러와 난로가 함께 설치되어 있어 겨울철엔 난로만 켜도 금세 후끈후끈해집니다. 이곳은 크지 않지만 알찬 구조와 화려하진 않지만 정성스레 지어진 집과 그리고 무엇보다 자연과 함께 숨쉬는 공간입니다. 횡성읍 정암리의 아늑한 목조주택과 데크와 썬룸이 있는 전원 속 작은 쉼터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